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스프라우트, 스프라우트라는 캐릭터입니다. 스프라우트는 싹이 트닌, 트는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, 진짜 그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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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, 그 플라스틱 안에서 그, 그 안에서 키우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
아, 싹을 틔우고 있는 거예요?
네.
그리고요.
어, 그리고요. 그 스프라우트는 그 왠진 모르겠는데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놨어요.
아, 포스트잇을 붙여놓은 거군요, 거기가.
네, 자신의 표정을 알려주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요.
네. 그래가지고 엄청 귀엽고 저도 엄청 좋아합니다.
어,
일단 성능을 알려드리자면은 스프라우트는 이제 뭔가, 뭔가 그 풀 뭉텅이를 던지거든요.
네네. 아,
그래가지고 스프라우트가 그 벽을, 벽을 넘어서 이제 공격할 수가 있게 되는데 그 벽, 벽에 이제 닿아서 공, 다, 닿으면은 그게 이게 다른 벽이 이렇게 튕겨요.
네.
그래가지고 어, 뭔가 그 벽에만 일단 맞추면은 튕기기 때문에 엄- 어, 그 엄청 좋아요.
음, 벽에 맞춘다고요?
네, 그러니까 벽이 있는데 벽을 넘어서 다른 벽이 있잖아요. 그 벽이 이렇게 맞추면은 그, 그, 그 공 뭉탱이가 튕기거든요.
네네. 네.
그래가지고 상대방을 맞출 수도 있고, 그리고, 어, 그리고 그냥 벽, 그냥 상대방을 맞출 수도 있고, 그래가지고 엄청 독특한 캐릭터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음. 그러니까 뭐, 이 풀, 싹 뭉텅이 같은 것들을 던진다는 건가요?
네.
음.
이 팔로 식물을 뜯어가지고 던진대.
음. 아, 그래서, 그래서 아무튼 얘 이름이 스프라우트군요.
네, 식물을 배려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
음, 어, 그, 조금 귀엽기는 한데, 조금 식물을 배려하지 않는 거 보면 좀 그러네요.
네, 그래가지고 어, 좀, 어, <laughs> 그냥 한 얘기고요. 아, 물론, 어, 진짜 던지긴 해요.
네네.
근데, 어, 진짜 자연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<laughs> 그러, 그러게요. 갑자기 게임 얘기하다가 자연을 생각해야 되는 생각이 들었네요.
네, 그리고 스프라우트는요, 그, 궁극기를 쓰면 진짜 특이하게 벽을 만들어내거든요.
그럼, 네. 네.
이게 옛날에 엄청 좋았던 게 브롤볼이라는 곳이 있었는데, 골을 넣으면 이겨요.
네. 음,
근데 거기 골 넣는 구멍에다 궁극기를 설치해서, 그, 그러니까 골 넣, 못, 못 넣게 만드는 그런 그게 있었거든요, 현상이.
네네.
근데 물론 그 버그는 고쳐져가지고, 아, 그건 바, 고쳐져가지고, 물론 안 되긴 했지만, 모든 유저들이 충격을 먹게 했어요.
음,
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 이제 하고 있었는데 스프라우트라는 캐릭터가 엄청 좋고 신화 등급이어가지고 뭔가 옛날에 애들한테 자랑했던 게 떠오르네요.
음. 아무튼 그러면 스프라우트는 인기는 많이 있나 봐요?
어, 네.
스프라우트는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가지고 성이.
네.
그래가지고 사람들도 많이 쓰고 그리고 저도 좀 많이 씁니다.
네. 아무튼 귀여운 스프라우트 잘 들었어요.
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네.